자, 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지금 현재 랑그릿사가 부유도시의 초대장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적은 시간을 투자해서 골든티켓을 무려 21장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21장. 일단 준비물이 총 2개가 필요한데, 준비물 첫 번째는 2월 4일에서 2월 9일까지 접속 이력이 있는 본계정이 필요해요. 그리고 준비물 두 번째는 친구 계정, 부계정, 게스트 계정 3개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만 있어도 됩니다. 일단은 근데 준비물 첫 번째가 이 조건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복귀 유저시라고 하더라도 이 기간 안에 접속을 하지 않으셨다면 21장은 받으실 수가 없고 그냥 한 7장? 7장 정도를 받으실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2월 10일 이후에 생성한 신규 계정 여러분들도 21장은 받으실 수가 없고 7장만 받으실 수 있다. 그 점은 좀 아쉽기는 하지만 이벤트 규칙상 어쩔 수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부계정, 게스트 계정, 친구 계정에서 신규 서버에 새로운 캐릭터를 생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되도록이면 신규 캐릭터로 진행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는 게, 신규 캐릭터 같은 경우는 지휘관 레벨 1업만 달성을 해도 골든 티켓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달성이 되거든요. 근데 복귀 캐릭으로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모든 11 임무를 완료를 해야지만 골든 티켓 2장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시간이 좀 걸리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계정을 생성을 하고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진행을 하시면 이제부터는 조작을 자유롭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벤트 탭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리고 부유도시 초대장 탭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이동 버튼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코드를 입력할 수 있는 화면이 뜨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본 계정이 있잖아요. 본 계정으로 부유도시의 초대장 탭으로 들어가서 이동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뜨게 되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코드가 하나, 둘, 세 개 있잖아. 그러면 하나의 코드를 복사를 해가지고 이 부계정, 게스트 계정, 친구 계정 이쪽 코드 입력하는 곳에 본 계정 코드를 입력을 해주세요. 그리고 완료 시 수령 가능 이것까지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은 참여는 끝이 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끝이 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완료를 했으면은 나오셔가지고 11시 방향에 있는 프로필을 클릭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계정 전환 버튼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계정 2개를 더 생성해서 아까 했던 그대로 계속해서 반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작업을 총 3일 동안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 3일 동안 30분?
30분 정도밖에 안 걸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30분에 골든티켓 21장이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앞으로 뽑기 일정을 생각했을 때는 골티가 매우 소중하기 때문에 꼭 시간 있으신 분들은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난 돈이 많아서 내 시간은 소중해 하시는 분들은 뭐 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